엄청나게 느리게 진행돼 왔거든요. 육 년이나 일 심이 그렇으니까. 근데 결심 공판이 이번 달이라고 한단 말이죠. 드디어 육 년 만에. 일 심 육 년이라는 건 이제 말도 안 되는 건데. 그래서 그런지 이제 법사위 간사로도 오려고 하고, 법원이 법사위 피감기관이거든요. 법사위에서 존재감을 과하게 드러냈었는데 어제 발언도 굉장히 극단적이죠. 민주당이 내란 공범이다 라고 했잖아요.
네. 어제 국회 본청 앞에서 열린 야당 말살 정치 탄압 특검 수사 규탄대회에서 김민석 국무총리가 계엄 몇 달 전부터 계엄 운운했는데 알고도 방조한 그들이 내란 공범이라고 나경원 의원이 주장했습니다.
이거 직접 들어봅시다. 짧으니까.
민주당은 김민석 총리가 계엄 있기 몇 달 전부터 계엄 계엄하고 운운했습니다. 그리고 계엄 당일날 우리 의원들도 부지런히 왔지만 민주당 의원들은 우리 의원들보다 순식간에 국회로 돌아왔, 들어왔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미리 알았다고 합니다. 알고도 방조한 그들이 내란 공범 아닙니까, 여러분?
<laughs> 몇 달 전부터 말한 건 그런 걸 경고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방조야. 방조라고 하려면 막을 수 있는데 안 막았을 때죠. 대통령이 윤석열인데 야당이 어떻게 막아요? 여당인 국민의힘이 일 호 당원 윤석열을 막았어야지. 그리고 윤석열이 군 통수권자인데 야당 말을 듣습니까? 군이? 막을 힘이 있는데 사용하지 않았을 때 방조지. 어떻게 야당이 방조고 내란 공범이야. 그리고 그때 김민석 의원이 여러 차례 경고했을 때 추경호 원내대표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계엄 얘기는 민주당에서 만들고 민주당이 퍼뜨린 가짜뉴스다 라고 했습니다.
어, 이것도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영상 봅시다.
얼마 전부터 민주당은 정부가 계엄령을 준비하고 있다는 황당무계한 가짜뉴스까지 만들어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래놓고 무슨 민주당이 방조에 내란 공범이야. 이런 걸 방구라고 하는 거예요. 방구. 말을 해야지 사람이 자꾸 방구를 끼니까 방구가 잦으면 위태로워요. 말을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나경원 의원 개인이 이렇게 세게 나오는 건 이제 자신의 처지가 어, 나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다라는 걸 강하게 보여줘야 하는 그런 개인적 상황이 작동한 게 아니겠느냐 하는 게 제 생각인데, 근데 이 사달의 출발은 추경호 전 원내대표 압수수색 건이죠, 이게.
네, 그렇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을 압수수색 시도를 한 내란 특검팀을 비판하면서 한 주장입니다.
그런 주장인데, 특검이 특히 추경호 의원이 계엄 당일날 계엄을 안 게 아닐지도 모른다는 취지 얘기를 했잖아요.
네, 계엄에 대한 논의는 작년 삼월 정도부터 진행됐다며 그때부터 원내대표가 인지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특검, 특검이 밝혔습니다.
왜 그런 말을 특검이 했냐면 영장의 압수수색 대상 기간을 원내대표로 선출, 선출된 작년 오월 구일부터 적시를 해서 기자들이 질문을 한 거예요. 예. 왜 영장 기간이 이렇게 돼 있냐고. 그러니까 특검이 적어도 작년 삼월부터는 계엄 논의가 있었던 정황을 확보한 걸로 보이죠. 그러니까 저런 말을 했겠죠. 그리고 원내대표도 알았을 줄 모른다고 말을 하는 건 원내대표도 그 사실을 알았을 개연성, 개연성 있는 정황 또한 가지고 있는 걸로 보여요. 예. 근데 만약에 정말 계엄 가능성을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사전에 알았다. 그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럼 계엄 당일날 백팔 명 국민의힘 의원들 국회 당사로 모여라, 당사에서 국회로 모여라, 다시 국회 당사로, 아니 국회에서 당사로, 당사에서 국회로, 국회에서도 당사로 바꾸면서 결과적으로 백팔 명 중에 구십 명이 표결에 참여하지 못했는데 그게 적극적인 계엄 해제 방해 행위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미리 알았다면. 그러면 계엄의 주요 임무 종사자가 되는 거고, 그러면 당은 위헌정당으로 존립 자체가 위태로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경호 의원 개인으로도 인정할 수 없는 거 인정하지 못하고 안 하고 있죠. 예, 부인하죠 당연히.
네.
예, 뭐.
당, 그렇습니다. 추경호 의원은 계엄을 사전 인지했다는 것은 사실 무근이고 정치 공작에 불과하다고 말했었습니다.
음. 그때 이제 윤석열이 게다가 당사로 모이라고 전화를 했단 말이죠. 아, 당사로 전화를, 뭐, 전화를 했대 내가. 뭐 정신 좀 차려야겠는데 이거. <laughs> 정신 차려 김어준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정신 차려, 우리.
<laughs> 너무 부드럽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정신 차려 김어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자, 아, 자, 금요일 날 정신 차리고 해봅시다. 자, 당사로 모이라고 했을 때
네.
윤석열이 그 이후 전화를 해요. 저, 저, 다음 전화 시간 한번 띄워주세요. 아홉 시 구 분에 추경호 원내대표가 국회에서 당사로 바꿨단 말이죠. 근데 아, 아홉 시 구 분이 열한 시 구 분에.
<laughs> 근데 바로바로 인지를 하세요, 어떻게.
아, 지금 <laughs> 수면이 부족해서 그래, 지금.
<laughs>
열한 시 이십이 분에 빨리 잠 깨야 되는데.
네.
열한 시 이십이 분에 전화를 하잖아요.
네.
저 전화에 대해서 뭐라 그러냐면은 늦게 알려줘서 미안해. 예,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저는 설사 그런 말이 실제 있었다 하더라도 그 말이 전부는 아니었을 것이다. 그 말 하려고 저때 전화한단 말이야? 어 미안해 하려고 지금 계엄인데 군인들이 지금 국회를 점령하러 가고 있는데 그, 그 당시 윤석열이 군사령관들한테는 물 부셔! 응? 총을 쏴! 국회의원 끌어내! 이런 말 하고 있었는데 어 미안해. 그거는 저는 설사 그런 말을 늦게 이야기해서 미안하긴 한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말이 더 중요했을 거라고 보는데 그런 말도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 앞, 앞머리도 있었다 하더라도 저는 다른 말이 더 있었을 것이다. 근데 이제 추경호 의원은 그런 일이 없다고 계엄해서 방해한 적 없다고 이제 항변하죠. 근데 그 중에 일리 있는 대목이 저 통화 후에 의원총회 장소를 국회로 변경했거든요. 다시 띄워보세요. 표를. 자, 국회에서 중앙당사로 열한 시 구 분에 옮겼어?
네.
근데 윤석열이 열한 시 이십이 분에 전화했어?
네.
일 분이나 통화했어? 미안하단 말을 일 분이나 했을까? <laughs> 사랑하는 사이도 일 분 동안 미안하다고 하기 힘들어. 그리고 나서 열한 시 삼십삼 분에 당사에서 국회로 옮기잖아요.
네.
저걸 두고 추경호 의원이 아니 내가 계엄 해제를 방해하려고 했으면 국회로 옮겼겠느냐.
음.
그 말은 일리가 있죠, 너. 응. 근데 국회, 국회로 들어가서 적극적으로 계엄 해제를 시킬 의지가 있었다면 다시 국회 밖으로 옮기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적어도 적극적으로 계엄 해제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 게 분명한 것 같은데. 근데 왜 국회 안으로 중간에 들어왔다가 다시 나갔지? 이게 참 의문이었는데. 예. 어제 이제 펀디포에서 가설 두 가지가 나왔어요. 하나는 당시 윤석열이 총 쏘고 도끼로 문을 부숴서라도 본회의장 들어가서 국회의원 끌어내라고
네.
하던 상황인데 그게 군인들이 못 들어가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국회 본회의장 들어갈 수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더러 들어가서 본회의장 문을 열라고 군인들 들어갈 수 있게 한 게 아닐까? 노영희 변호사 가설입니다.
네, 노영희 변호사님이.
또는 당시 열여덟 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미 본회의장 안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전화를 했던 열한 시 이십 분께는 아직도 의결 정족수가 안 됐을 때예요. 그러니까 들어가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의총을 명분으로 본회의장에서 나오게 하려고 한 게 아닐까?
음.
정족수 채우기 전에 군을 투입한 시간을 벌려고? 홍사훈 기자 가설입니다. 특검이 이 가설들에 대한 정황이나 물증을 확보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추경호 의원의 일리 있는 주장 이상으로 이 가설들이 일리 있다고 보거든요.